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SUV First Look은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에스유브이에 완벽하게 적용한 모델로 첫인상부터 세련됨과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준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 그랜저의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SUV 특유의 웅장함과 결합하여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극대화하며 전면부는 크롬 장식과 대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어 현대차 특유의 cascading 그릴이 보다 넓고 낮게 배치되어 시각적으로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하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디알엘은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높인다. 측면은 SUV 특유의 당당한 차체 비율과 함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단조로움 없이 역동적인 실루엣을 형성하고 대형 휠과 타이어 조합은 에스유브이다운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하며 측면 창문과 roofline은 세단의 우아함을 에스유브이로 확장한 느낌을 주고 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와 범퍼 디자인이 전체적인 균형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엘이디 tail lamp와 크롬 가니쉬가 결합되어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강조하고 dual 머플러와 하단 디퓨저 디자인은 차량의 파워풀함과 스포츠성을 보여주면서 에스유브이임에도 세단과 같은 세련된 이미지가 유지된다. 차량 전반에 사용된 소재는 내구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고려하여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경량화 설계가 적용되어 연비 효율과 주행 성능에 기여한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친환경 기술이 적용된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가솔린 모델은 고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동시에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정숙성을 극대화하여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전 모두에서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엔진은 터보차저 기술과 스마트 전자 제어 시스템을 적용하여 출력과 토크를 안정적으로 분배하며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민첩한 반응과 강력한 힘을 체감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 또는 전자식 변속기를 통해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을 지원하며 SUV 특유의 안정감과 세단 수준의 민첩함을 동시에 제공하고 driving 모드는 노멀, 스포츠, 에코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춰 설정할 수 있으며 운전자는 필요에 따라 서스펜션 강도, 스티어링 감도, 엔진 반응 속도 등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주행 경험이 가능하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strut과 후륜 multi-link 구조를 적용하여 승차감을 최적화하고 코너링 시 차량의 안정성을 높이며 노면 충격 흡수 능력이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고성능 디스크 브레이크와 전자 제어 장치가 결합되어 안전한 제동 성능을 제공하고 급제동 시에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유지하며 차량의 무게와 출력에 맞춘 최적의 제동 설계가 적용되었다. 타이어는 high grip compound와 대형 휠을 적용하여 주행 중 traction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에스유브이다운 견고함과 고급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편의성과 시각적 만족도를 동시에 제공하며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고해상도 중앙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다양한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터치스크린과 음성 인식 시스템을 통해 차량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가죽과 고급 재질로 마감되어 고급 에스유브이로서의 품격을 강조하고 실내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나 이 열과 삼 열 승객 모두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적재 공간은 SUV 특유의 실용성을 살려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도 적합하다. 안전 기술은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사고 예방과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고 충돌 시 안전성을 강화한 차체 구조가 적용되어 탑승자를 보호한다. Connectivity 기능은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 온라인 서비스 지원 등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차량과 스마트 기기 간의 원활한 연결을 경험할 수 있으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장기 사용에도 편리하다. 환경 친화적인 요소도 고려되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료 효율을 높이고 배출가스를 최소화하며 운전자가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주행을 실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또한 차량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실내에서 고급 세단과 같은 정숙성을 유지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쾌적함을 제공한다. 총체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최신 기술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완성도 높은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첫 공개부터 많은 관심을 받을 만하며 현대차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SUV 형태로 재해석하여 세련됨과 웅장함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제공하면서도 안전성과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Reviews 채널 구독을 통해 최신 리뷰와 신형 차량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